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처럼 마귀는 우리에게 두려움을 통해 역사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코로나 바이러스 또한 반드시 지나갑니다. 까짓것 살면 신앙생활이고 죽으면 천국입니다. 오늘 이 시간 믿음으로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예수 안에서 라고 선창하면 됩니다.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우리 믿음을 가지고 여기 앉아 계신 장로님들부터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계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각자의 처소에서 믿음을 가지고 큰 목소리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선포를 들으시고 우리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형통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세 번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예수 안에서 됩니다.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예수 안에서 됩니다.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큰 목소리로 선포합니다. 예수 안에서 됩니다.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는 말에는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엄청난 권세와 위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에 의해 우리의 삶의 방향과 목적과 운명이 결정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에 달린 것입니다. 잠언 18장 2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긍정의 말은 영혼을 세우고 살리지만 부정의 말은 영혼을 끌어내리고 죽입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약을 머금었다고 말씀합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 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이 그렇다면 그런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이나 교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긍정의 말, 칭찬의 말, 격려의 말, 위로의 말, 세우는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역하다 보면 은근하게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은 다 좋은데 이것이 부족해, 이것이 잘못됐어. 은근하게 불평불만하고 원망의 말을 합니다. 단언컨대 이러한 모든 불평불만, 원망, 악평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갈기갈기 찢는 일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 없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말에 달렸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목사님이 최고야, 우리 교회가 최고야, 긍정의 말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입술의 열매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반드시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다른 교회 목사님 설교 좀 제발 보내지 마십시오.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 듣고 은혜 받기도 모자란 시간, 왜 그렇게 다른 목사님 설교를 올리고 보내십니까? 제가 담임 목사님 설교를 한 주간 듣고 묵상해 보면 한 번 들을 때, 두 번 들을 때 그 은혜와 깊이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감독자로 세우신 담임 목사님 설교에 최고로 은혜 받고, 최고라고 하는 것이 주께서 피로 값주고 교회에 사신, 교회에 지체된 성도의 본분인 줄 믿습니다. 말의 파급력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구약 성경의 다베라 사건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베라라는 말은 불사름이라는 뜻입니다. 민수기 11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자마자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들으시고 그 자리에 불을 내려 그들을 다 불살라 버렸습니다. 이처럼 불평불만 악평은 모든 것을 불살라 버립니다. 악평의 무서움에 대하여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3장 6절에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난다고 말씀합니다. 이렇듯 악평과 원망을 비롯한 불평불만은 공동체를 지옥불로 사를 만큼 위험하고도 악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자나깨나 말 조심합시다. 불평불만 악평이 아닌 감사, 기쁨, 격려의 말을 합시다. 우리의 모든 입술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대로 시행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12명의 정탐꾼 중에 10명의 정탐꾼의 부정적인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자 여호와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시는 내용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정탐했을 때 비록 거인과 같은 일곱 족속이 그곳에서 진을 치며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땅을 이미 주셨다라는 확신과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 땅을 밟으면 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불신하여 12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40일 동안 정탐을 마친 정탐꾼들이 12명의 정탐꾼 중 10명의 정탐꾼들이 그 땅에 대하여 악평을 합니다. 민수기 13장 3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가서 보니까 우리가 메뚜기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도 하나님의 말씀도 없었습니다. 이러한 악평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통곡하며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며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를 원망하는 것, 곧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이 퍼뜨린 불신앙의 바이러스는 삽시간에 사람들의 마음을 오염시켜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조상인 아브라함 때부터 그의 후손들에게 이르기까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키시고 홍해를 가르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며 때마다 일마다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끊임없이 체험했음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현실의 문제 앞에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온 회중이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불평불만 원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영적인 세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 최고의 영성은 감사와 기쁨의 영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을 날마다 눈으로 확인하고 체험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부인하고 싶어도 도저히 부인할 수 없는 그러한 삶이었습니다. 그들이 먹고 있는 음식, 입고 있는 의복, 신고 있는 신발, 그들 가운데 움직이고 있는 불기둥과 구름기둥, 성막에서 피어오르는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의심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망각하고 현실의 문제를 바라보는 순간 하나님을 불신하고 원망하는 사람들로 변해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철없는 사람이나 기라성 같은 하나님의 일꾼일지라도 감사를 잃어버리는 순간에 마귀가 볼처럼 가지고 노략질하는 장난감밖에 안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원수 마귀는 불평, 불만, 원망을 타고 역사합니다. 원망, 불평, 불만은 일시적인 순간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자신의 영성이 오랜 세월 동안 반영된 것입니다. 이러한 원망, 불평, 불만은 전염성이 강해서 주위에 가까운 사람이나 공동체에 치명적인 상처를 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원수 마귀가 침범할 수 없는 영역이 바로 감사와 기쁨의 영역입니다. 왜 침범할 수 없느냐? 감사는 하나님과 나와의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관계의 최고의 표현이기 때문에 요셉처럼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니엘처럼 사자굴에 들어가도 감사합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풀무불에 들어갈지라도 타서 죽을지라도 감사합니다. 바울과 실라처럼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도 감사합니다. 복음을 전하다 주를 위해 죽으면 주님과 함께 부활해서 영원히 함께하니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습니다. 성도는 이 믿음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 말입니다. 어떤 조건과 상황과 환경이 닥쳐도 절대적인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감사와 기쁨의 영성을 잃어버렸습니다. 430년 동안 노예 생활했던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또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만나와 물을 먹게 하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족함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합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불신하고 자신들을 메뚜기라고 했던 10명의 정탐꾼과 그 소리를 듣고 원망, 불평, 불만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38년을 더 광야에서 헤매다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죽어버립니다. 반대로 민수기 14장 9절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고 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말을 그대로 들으시고 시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원망, 불평, 불만의 부정적인 말을 하는 잡아먹히는 메뚜기 신앙을 벗어버리고 감사, 기쁨, 칭찬, 격려의 긍정적인 말을 하는 잡아먹는 먹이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긍정적인 말은 언제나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붙드는 마음가짐에서 생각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수억만의 적군이나 원수마귀가 날뛰어도 주가 친히 싸우시니 최후 승리 내 것이다. 나는 부족하고 약하고 모자르지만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형통할 것이로다. 이러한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만히 눈을 감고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길을 돌아보십시오. 어제도 인도하셨고 오늘도 인도하시고 앞으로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하실, 변함없이 인도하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감사와 기쁨의 영성을 내 것으로 소유하시길 바랍니다. 둘째, 이러한 영성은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가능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자신들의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땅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약속하신 땅이기 때문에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자신들의 먹잇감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먹잇감은 크면 클수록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부정적인 메뚜기 신앙, 잡아먹히는 신앙, 패배하는 신앙이 아니라 주어지는 문제 상황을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긍정적인 먹잇감 신앙, 잡아먹는 신앙, 승리의 신앙의 영성으로 승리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물질의 문제, 환경의 문제, 질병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어려운 환경이나 문제가 닥칠 때 문제를 보고 낙심하고 불평불만하지 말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와 기쁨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영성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라는 신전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만 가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우상 숭배했을 때 우상 처리에 있어서 레위 지파가 모세 편에 서서 완벽하게 임무를 수행합니다. 출애굽기 32장 28절 말씀입니다. 레위 자손이 모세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아멘. 신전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편에 서서 사명을 완수했더니 어떤 복을 받느냐? 민수기 3장 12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3장 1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 특별히 택함을 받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또 요단강을 건널 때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 뜻에 온전히 순종합니다. 민수기 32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아멘. 갈렙은 유다 지파의 족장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전의식을 가지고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더니 유다 지파에서 메시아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동일하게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과 심령을 감찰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는, 하나님께서 항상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신다는 이 신전의식을 잃어버렸습니다. 이러한 정신이 있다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원망불평 불만할 수 있겠습니까? 게으를 수 있겠습니까? 죄 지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한 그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부정적인 악평의 말을 하지 맙시다. 담임 목사님에 대해, 교회에 대해 불평불만하지 맙시다. 긍정, 격려, 칭찬과 감사의 말을 합시다. 감사와 기쁨의 영성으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정신을 가지고 범사에 그를 인정할 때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영적인 가나안 땅 천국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우리 결단하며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믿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우리 믿음으로 찬송하며 하나님께 가사의 고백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내게 허락하신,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아멘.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난 살아가리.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게 허락하신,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그 큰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아멘, 아멘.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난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난 살아가리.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간 함께 회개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원망 불평 불만했던 것 회개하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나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열렬히 사랑하지 못한 것을 회개하라. 나 같은 것 살리려고 자신의 품 안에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신 그 은혜 미치도록 감사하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라. 회개해야 감사가 나옵니다. 회개해야 하나님께 받은 은혜의 분량을 깨닫습니다. 회개해야 우리가 산다 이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 통회하고 잡아가는 심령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십자가 보혈을 부여잡고 간절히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이제껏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망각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감독자 담임 목사님을 불평했습니다. 불만했습니다. 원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원망하며 불평하며 불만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죽을 죄를 지었사오니 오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함으로 회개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주홍 같은 죄가 흰 눈같이 희어지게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는 아버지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온전히 아버지 감사와 기쁨의 영성으로 하나님이 내 면전에서 모든 것을 감찰하고 계시며 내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시고 살펴보고 계신다는 고람대우의 신앙으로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각박한 코로나 시대, 예배조차 마음껏 드릴 수 없는 이 시대 가운데 너희 가운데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사오니 그 믿음 있는 한 사람 내가 되겠사옵니다. 아버지는 당장 오늘 밤에 주님 오실지라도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내가 주님을 그토록 갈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재림을, 주님의 재림을 아버지 열망했습니다. 두 손 활짝 펼쳐 환영하는 아버지 하나님 순결한 신부의 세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 자리에 나와 예배드리지 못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각 사람과 가정 가운데 성령 하나님 심방하여 주셔서 코로나를 관통하는 성령의 역사와 놀라운 성령의 기름 부음에 함께하여 아버지 하나님 완악해지고 딱딱해진 우리의 심령이 주의 검과 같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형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 마음속 깊숙한 곳에 우리만 알고 있는 완악한 죄악들 만물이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듯이 우리 죄악이 드러나며 참회하고 통회하는 놀라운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부여잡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온전히 문제를 바라보고 낙심하고 절망치 않게 하시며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와 기쁨의 영성으로 하나님이 내 앞에 살아계시다, 내 모든 생각과 마음과 입술의 고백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저물어져가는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을 이기는 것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라 했습니다. 아버지, 정금 같은 믿음 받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 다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할지라도 나 한 사람만은 주님을 시인하며 나의 구주로 영접해드리는 복된 제일성도교회 영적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 2021년도에는 광야의 영성으로 승리하는 우리 교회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데 기둥같이 쓰임받는 주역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행하시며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합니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